이번 매물은 경북 구미에 있는 폐기물 재활용 공장을 보러 왔습니다. 앞에 보는 공장이고요. 전체 공장 용지가 천사백구십삼 평이고 공장 뒤쪽으로 임야가 천구백칠십육 평입니다. 공장 연면적은 삼백이십육 평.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인근에 마을이 없고 마을 가장 가까운 마을이 한 팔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민원 소지가 상당히 덜하다고 볼 수 있겠죠. 주변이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한적해서 재활용 공장하기는 딱 좋겠죠. 현재 폐기물 종합 재활용업으로 허가를 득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삼십오억 원입니다. 잠시 후에 안쪽으로, 공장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와서 본 공장의 모습입니다. 영업 대상 폐기물은 소각재, 광진, 분진이고요. 이렇게 소각재, 광진, 분진이 같이 있는 재활용 공장 찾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모래나 흙을 생산해서 보강토, 벽돌 업체에 현재 납품 중에 있습니다. 현재 월 약 삼천 톤 계약 상태인데요. 시설 투자를 하면 물량 증대가 가능하고요. 킬링 열처리 시설을 완비하게 되면 골재 생산도 가능합니다. 자, 안쪽으로, 좀 더 안쪽으로 들어와서 본 공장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특수 매물은 상당히 찾기가 어렵죠. 그리고 현재 이렇게 잘 운영되고 있는 이런 재활용 공장 매물, 특히나 재활용 흙이나 모래, 골재를 생산하는 이런 공장은 전국에서도 몇 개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꼭 실제 사실 실수요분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찔러보기식 문의기는 사양하고요. 그 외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경북 구미에 있는 재활용 흙, 모래, 골재 생산하는 재활용 공장 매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